마 덕덕.
와 부르노 뽕구야.
아씨 뽕구라 하지 말라 했다 이가.
뽕구를 뽕구라 하지 왜 못 부르게 하노?
아니 뽕아 같다 이가 이름이.
그럼 네가 뽕아 같은데 뽕구지 아이가?
아씨 니 내랑 이뽕 할래 진짜.
마 친구끼리 싸우는 거 아니다.
니가 계속 시비 친다 이가.
그럼 너가 엄마한테 김밥 외상이나 갚아라 캐라.
그게 내가 빌린 거가 우리 엄마가 빌린 거지.
니도 맛있게 처묵다 아이가 참치김밥.
마마 내 맘은 우리 엄마 아빠한테 가가 돌라 해라.
아무튼 아빠랑 우리 행님이랑 조만간 돈 받으러 간다니까 준비해라.
내는 모른다. 우리 아버지랑 너네 아버지랑 맞짱 뜨든가.
마 김밥 그 얼마 한다고 그 돈 안 주겠다고 주먹질을 하냐. 철 좀 들어라 뽕구야.
아씨 내가 뽕구라 하지 말라 했지. 놈들아 장놈들아 조용히 안 해?
뭐 뭐고 이거? 마 마 빨리 튀라. 니 야발 아줌마 모르나? 니 붙잡히면 못 나온다니.
뭐 뭔데? 아 아줌마 뭔데요? 니들 때문에 애가 깼잖아 이 야발놈들아. 아줌마 그거 저희 아닌데요. 저희 아닌데요. 떠든 거 저희 아닌데요. 아니 말고.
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.
마마 니는 저 아줌마가 무섭나? 딱 봐도 우린데 삐리하게 속았다 이가.
마 니 소문 못 들었나? 저 아줌마 집에 애기 없다.
뭐라노? 근데 왜 저러고 있는데?
소문에는 애가 있었는데 납치돼갖고 그 이후로 정신이 나갔다더라.
아 뭐라는데? 무서운 소리 하지 마라.
아니 진짜라니까. 우리 행님이 그랬다. 그래서 저 집 아줌마가 애기 소리만 나면 자꾸 눈깔이 돈다더라.
마 그럼 우리 저 집 벨트에서 진짜 애 있나 없나 볼래?
니는 진짜 눈 감는 날까지 철 안 들겠다.
근데 개꿀잼 아이가?
근데 걸리면 진짜 저 집에서 살아야 된다. 못 나간다. 족쇄 채우고 막 못 나가게 한다니까.
그런가? 근데 나 우리 엄마나 저 아줌마나 무서운 건 똑같다.
그거는 맞긴 하지. 너 엄마 북어채 들고 니 패는 거 보면 무슨 이대호 저리 가라다.
마 요새는 북어 비싸다고 그냥 손에 잡힌 거 암기나 다 때린다. 저번에는 멸치 봉다리째로 쳐맞다가 그거 다 터져갖고 하루 종일 죽고 있었다.
그나마 우리 집이 낫네. 김밥은 뭐야 내가 갖다 때릴 게 없거든.
마 북어도 먹는 기다 빙신아.
마 잠만, 그럼 우리 집에 북어국 니 빵댕이국이가.
뭐 그렇다고 볼 수 있지.
아 개더럽노. 아.
그리고 니는 대신에 행님한테 두드려 맞는다 이가.
아 그래? 생각해보니까 그거보단 차라리 북어로 맞는 게 낫겠다. 강덕철 금마는 사람이 아니라 짐승으로 태어났어야 됐다. 아프리카에서 태어났으면 바로 짱 먹었을걸.
그래도 니는 행님 때문에 학교생활 편하다 이가.
좀 불편하고 안 맞는 게 낫다 빙신아.
우리는 크면은 어른 돼갖고 애들 때리지 말지.
근데 안 맞으면 인간이 되겠나?
하긴 우리 엄마도 안 맞고 자라면 어른 무서운 줄 모른다더라.
니는 두드리 맞았는데 왜 그래 철이 안 드노?
마 남자는 죽을 때까지 철드는 거 아니다.
그러면 철 안 든 김에 너네 엄마 지갑에서 만 원만 훔쳐온나 오락실 가게.
오, 니 간만에 좋은 아이디어네. 야, 아드레날린 개솟는데 바로 가자.